반려견을 키우는 건 사랑입니다. 하지만 그 사랑이 왜 가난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셨나요? 일반적인 사람은 이렇게 말하죠. 오늘 하루를 혼자 두는 게 미안해서 장난감 하나 더 사줬어요. 스트레스 받을까봐 간식 종류도 바꿨어요. 이건 따뜻한 마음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정기적인 감정 소비 루프입니다. 반면 부자는 개를 시스템으로 키웁니다. 매일 같은 시간 산책, 일정 금액 안의 예산, 감정 아닌 루틴 중심의 돌봄. 이 차이는 사랑의 크기가 아닙니다. 사랑을 감당하는 방식의 차이입니다. 전체 영상에서는 팀 쿡, 제프 베조스 같은 리더들이 개와 어떤 방식으로 공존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은 개에게 기대고 있나요? 아니면 함께 걷고 있나요? 댓글에서 여러분의 방식도 공유해주세요.